안녕하세요. 상상주택 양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남양주시 호평동에 위치한 준신축 빌라 안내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곳은 방 3개, 욕실 2개로 꾸며져 있고요. 평형은 28평형입니다. 호평동에 지금 신축이 없기 때문에 저 준신축 너무나 반가워서 빨리 뛰어왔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제 두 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일괄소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괄소등 제가 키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문도 그레이로 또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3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렇게 넓은 거실이에요. 거실 굉장히 넓죠. 넓고 이제 여기는 이제 아트윌이고요. 여기가 소파 자리인데 소파는 한 3인용에서 4인용 정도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여기가 좀 이제 햇볕이 이렇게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집은 어둡지는 않으세요. 또 요게 층수가 3층입니다. 3층이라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트윌 있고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 또 이중창이고요. 창이 넓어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마주보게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 문도 열어놓으시고 또 저기 주방창이 굉장히 크잖아요. 이렇게 해서 주방창까지 열어놓으시면 환기도 잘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식탁 자리예요. 식탁 등이 또 예쁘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고 자리까지 다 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뭐 밥통 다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좋은 점이 이렇게 해서 딱 꺾어지면서 여기가 이제 이렇게 세탁실이 바로 주방 옆에 있어서 이게 굉장히 좋으세요. 지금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자리는 충분합니다. 밑에 수도도 빼놓고요. 또 창문도 크고, 예, 바닥도 아주 고급스럽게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또 거실 주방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이런 공간도 또 따로 뭐 책장이나 짜셔서 놓으셔도 돼요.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안방이 이렇게 커요. 안방 굉장히 넓죠? 안방이 굉장히 넓고 붙박이장 짜서 여기 오시면 한 11자 정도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고요. 뭐 침대, 책상까지 다 들어가는 그런 큰 안방입니다. 그 다음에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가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타일도 아주 좀 잘 되어 있어서 때도 안 끼는 그런 타입입니다. 안방 욕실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셔서 여기 이제 이렇게 중간방. 중간방이나 뭐 작은 방이나 다 사이즈는 커요. 지금 방들이 굉장히 커요. 여기서도 보시면 창도 크고 이중창이라도 저 위에 산도 보이고 굉장히 해도 잘 들어오는 그런 방입니다. 요 정도 방도 아이들 방이나 그 다음에 뭐 다른 취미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아주 커서 좋아요. 예.
그 다음에 요게 제일 작은 방인데 여기 가기 전에 또 요거 이렇게 팬트리를 해 놓으셔서 좋더라고요. 요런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수납하시기 많이 들어가는 그런 수납, 예, 팬트리입니다. 요게 지금 제일 작은 방. 요게 제일 작은 방인데 요 방은 좀 작긴 하네요. 요거는 뭐 이제 아이들 방으로 그냥 침대 하나, 책상 하나 들어가는 정도예요. 예, 요게 제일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셔서 이제 이렇게 거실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거실 욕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샤워부스 따로 되어 있고요. 예, 보시면은 거실 욕실도 타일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밑에 저기 수납하실 수 있게끔 장도 짜여 있습니다. 네, 잘 보셨죠? 또 호평동에 이렇게 좀 귀한 물건이 나와서 또 궁금하신 분은 또 빠르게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